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전 처음 찍는 수빈 유튜버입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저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아까 전에 저거 다 먹어가지고 국물만 마셔볼게요. 음, 맛있어요, 근데. 자, 죄송합니다. 제가 다음에는 꼭 해드릴게요. 제가 그 대신, 음, 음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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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운 거. 제가 구독자가 구구구 명 되면 그 마지막에 한 사람한테 이거를 줄 겁니다. 자, 자, 요거, 요거, 요거. 상품은 요거입니다. 상품은 요거. 상품은 요거. 요거 알겠시겠죠? 자, 그러면 처음 찍는 수빈 유튜버였습니다. 안녕히, 안녕히 가세요, 여러분들. 빠이빠이. 동생들도 빠이빠이. 언니들도 빠이빠이.